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 신입 아나운서 오유경의 롤모델은 세계적인 진행자 오프라 윈프리였거든요. 이 오프라 윈프리는 하포 프로덕션이라는 곳에서 윈프리 쇼를 제작했어요. 그런데 오유경티비가 이 아트하우스 평창동 일 번지에서 꿈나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거든요. 오유경의 하포 스튜디오가 생긴 셈이죠. 어, 지금까지 오유경티비는 이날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하고 방향을 점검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드디어 돛을 펴고 꿈나무님들과 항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뭐 거의 순수한 교양 콘텐츠 같은 걸 한 땀 한 땀 제작해 오면서 저와 같은 삶을 추구하는 구독자님들을 기다려왔는데 한 분 한 분 모인 분들이 어느새 이만 오천 명 가까이 됐어요. 저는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저와 함께 삶의 변화를 이끌어 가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물질적 풍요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정신적 빈곤은 더 심화되는 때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자연과 예술이야말로 우리 삶을 풍요롭고 충만하게 해줄 거라는 걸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한산 아래 예술마을 평창동에 아트하우스를 만들게 된 거고요. 이천이십육 년 올 한 해 계획 근사하게 세우셨나요? 우리 각자가 목표해야 할 유일한 과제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잘 살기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삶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은퇴가 가까운 제 나이쯤 되면 성공하기 위한 삶을 살기보다는 후회하지 않기 위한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누구에게나 자기다운 삶을 완성해 나갈 인생 삼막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이곳 평창동 일 번지에서 제작되는 오유경티비에서는 나다움의 완성을 인생의 성공으로 생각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술, 문화, 삶을 이야기하고 또 자연과 건축을 누리는 Art and Life를 만들어 갈게요. 저의 이런 이야기와 생각들은 제 책 어른 연습에 담겨 있습니다. 저와 좀 더 깊은 소통을 원하는 분들은 이 책을 읽어주세요. Art and Life를 위한 특별한 공간 평창동 일 번지에서 오유경티비만의 특별한 품격 있는 즐거움 많이 준비해 볼게요. 오유경티비 new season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